캐릭터의 몸값을 좌지우지하는 두 가지 요인이 있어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알고 있느냐, 인지도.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사랑받아온 그 세월을 갖고 있느냐. 무민입니다. 핀란드의 국민 요정이라 불리우는 국민 캐릭터예요.
네.
그거 무민 하나, 요만하게 있는 볼펜 하나도, 뭐 하나 있는 소품 하나도 가격대가, 근데 아예 그냥 처음부터 무민 사랑하시는 분들에게 라이선스 브랜드로 이제 진행하면서 좋은 가격에 드리자.
그쵸.
A세트입니다. 이게 A세트는 조금 더 화려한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 포인트 되게 입고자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선택하시기 딱 좋을 거예요. 튤립과 꽃이 이렇게 막 있으면서 무민이 이게 뭐 하는 걸까요?
늘. 네.
의자 올라가서 꽃 따는 걸까요? 자수 로고 패턴으로 들어가져 있고, 여기 밑단에는 아예 그 약간 원단 패치의 느낌으로 이렇게 한 번 더 또 이 자수 패치가 들어가져 있어요. 한겨울에는 얘를 입으세요. 왜냐면 자카드 직조로 돼 있어서 안팎으로 이렇게 도톰하게 짜내려가거든요.
그쵸.
그리고 블랙입니다. 이게 A세트예요.
아.
2종.
네.
좀 화려함에 도움을 받아야 되는 저 같은 분들은 연령대 있으신 분들 A세트 추천.
어?
심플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네이비 컬러고요. 또 다르죠? 위에서 봤을 때도 그냥 컬러 감각이 화이트 딱 포인트 들어가고 우리 무민이가 너무나 <laughs> 귀엽게 이렇게 이 컬러감에 맞춰서 들어가 있고요.
네. 큰일 날 뻔했네. 네.
소매 부분과 밑단 부분의 포인트들이 레드와 블루, 밑단 부분도 너무 늘어나지 않게끔 촘촘하게 잡아드리면서 컬러 포인트를 아주 깔끔하게 잘해.
여기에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캐릭터인데 무민 괴롭히는.
괴롭히는 장난꾸러기 같은 친구, 아주 귀여운 친구.
예. 아우, 그냥 심술이 그냥 가득 났어요 지금 보면.
<laughs>
<laughs> 귀엽죠. 근데 되게 심플한데 캐릭터가 이렇게 하나 탁 들어가져 있으면 확실히 옷의 감성이 어려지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